오른쪽 지금 남아있는 저 한 발로 이제 살다 보니까 아마 지금 관절에 그동안 좀 앞발에 영향이 있는 게 아닌가, 또는 제가 모르는 사이에 어 뭐 소파 같은 데서 떨어져 가지고 앞발이 뭐 좀 부러지거나 금이 간 게 아닌가 하는 좀 지금 생각이 들어서 어 지금 더 늦기 전에 빨리 동물병원을 갔다 올 생각이고요. 엑스레이를 한번 찍어 보려고요. 밥은 잘 먹어요. 음, 밥은 잘 먹고 움직이려고 자기 딴에 노력을 하는데 앞발이 하나뿐이니까 디딜 수가 없는 거죠. 그래서 지금 되게 좀 아파해요. 그래서 가서 뭐 기부스를 한다든지 어, 엑스레이를 찍어보고 그거에 맞는 어떤 약 처방을 받는다든지 예, 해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문제는 뭐 앞발이 정상적으로 있는 고양이들은 다른 한 발로 이렇게 걸으면 되는데 앞발이 하나뿐이라서 얘는 지금 움직일 수가 없다는 거죠. 참 이런 경우는 또 처음이라 가지고 저도 지금 가자 동물병원에. 총총아. 표정이 딱 봐도 지금 어딘가 아파 보이죠? 총총아, 동물병원 가서 치료받고 오자. 너 엑스레이도 잘 찍잖아. 얘가 등치는 거의 칠 점 팔 킬로그램, 팔 킬로그램의 덩치도 크고 듬직한데 이 녀석이 이게 일 년에 한 번씩은 꼭 아파요. 이게 보면은. 작년에는 중이염 걸려서 죽다 살아 뻔했죠. 안구진탕에. 또 올해는 갑자기 또 다리가, 앞다리가 또 저렇게 또 지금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앞다리를 또 절죠 지금. 만지면 싫어해요. 예, 이렇게 병원 가자. 설거지만 해놓고 바로 갔다 오자. 총총. 병원. 총총. 병원 가서 어떻게 된 건지 소식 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총총이 근황. 아니 너무 잘 지내다가 갑자기 왜 이러는지 모르겠네요 지금. 뒷다리는 괜찮아요. 대소변도 어제 보는 거 봤는데 아주 잘 봤고, 어, 밥 먹는 거, 간식 먹는 거, 방금도 그 동결건조 북어트리 줬는데 뭐 한 앉은 자리에서 여덟 조각 정도 먹어 치웠고요. 잠도 잘 자고 의식도 뭐 아주 또렷하고요.
저는 무슨 안구진탕이 또 온 줄 알고 중이염 때문에 그것도 재발한 건가 걱정했는데 몸 안쪽이 아픈 건 아닌 것 같고, 어, 다리 쪽, 앞다리 쪽에 영향이 좀 있는 걸로 조심스럽게 추정이 됩니다. 그런 표정 짓지 마. 아픈 표정 짓지 마. 눈 똑바로 떠. 총차. 정신 바짝 차려야지. 약해지면 안 되는 거야. 총차. 야호. 야호도 잘 지내고 있어요. 야호도 어, 쇠사슬에 묶여서 평생 살다가 에, 저희 집에 왔는데 너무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지금. 너무 이뻐요. 야호짱. 야호. 야호. 야호짱. 나를 봐야지 내 머리 위를 보면 어떡하니. 뭐가 보이냐? 꼭 제 머리 위를 봐요. 저를 보는 게 아니라, 예, 고양이들은 뭘 본대잖아요. 저를 보는 게 아니라 항상 제 머리 위를 보더라고요. 신기하게. 총총이도요. 총총이도 저를 보는 게 아니라 제 머리 위를 보고 있어요. 뭐가 달라붙어 있나 봐요, 저한테. 총차. 내 머리 위 보지 말라고 그랬지. 지금 머리 위 보고 있어요. 지금 제 머리 위. 맛있어? 오늘 진료 잘 받아가지고 주는 거예요. 중이다. 총총이 퇴행성 관절염이래요. 예상했던 대로. 큰일 났다. 살 빼래요. 살 빼고 다리에 걸리는 부하를 최대한 줄여야 된대요.
맛있게 먹었어, 총총아.